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484번째 시간으로 돈 버는 꿈 해몽 17탄 조상에게 부탁하는 꿈 제작 그리고 곱의 법칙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조상을 그 꿈속에서 부탁하는 꿈이 있죠. 주로 보면은 그 꿈속에서 조상이 뭐 할아버지나 아버지가 직접 나와가지고 나에게 무슨 현몽을 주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이런 경우는 우리는 좀처럼 그 꿈을 꾸기가 힘듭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꿈은 지정해서 꿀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지금 시간에는 꿈을 지정해서 제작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죠. 그럼 우리가 예를 들어서 공부를 하고 어떤 시험을 치고 있는데 어떤 책으로서 공부를 해야만이 내가 거기 합격을 할 것인지, 어떤 문제집을 가지고 공부를 해야 될지를 만약에 고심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조상에게 그 부탁하는 꿈을 제작해 보는 것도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공부 쪽에서는 할아버지와 엄마 자리이기 때문에 엄마가 돌아가셨으면 엄마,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으면 할아버지에게 3일 내지 일주일간 간곡하게, 물론 묘가 있으면 묘까지 갔다 오는 거 좋죠. 할아버지, 내가 이번에 무슨 시험을 치려고 하고 있는데 어느 책을 공부를 해야 좋을지, 어떻게 시험을 나올지, 어떤 방법으로 내가 공부를 해야 될지를 간곡히 묻는다면 액면 그대로는 다 가르쳐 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아주 암시성이 있는 것을 가르쳐 주죠. 그 꿈을 가지고 전문가를 만나 해몽을 하게 되면 아주 유용하게 거의 합격할 수 있는 길을 도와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 장사를 하는데 정말 장사를 크게 뭐 경험이 없어서 아주 망설이고 있었을 때는 할머니라든지 정조 할아버지에게 간곡하게 그 꿈속에서 할아버지, 정조 할아버지, 할머니 꼭 꿈을 제작해 주십시오 하고 간곡하게 하면 그것은 장사 자리가 되거든요. 뭐 특허 발명 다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문의해 보는 것도 좋고, 예를 들어서 무조건 나는 장사가 뭐든지 간에 무조건 돈을 벌어야 된다 이렇게 하는 사람에게는 자기 아버지라든지 시어머니에게 그 어떤 아주 기도를 하듯이 간곡하게 꿈속에서 현몽을 해달라 하면은 또 하기가 쉽죠. 그 다음에 어떤 그 부인이 남편이 죽고 난 뒤에 장사, 자기가 어떤 직업을 할지 몰라서 망설이고 있을 때는 남편, 안 그러면은 그 다음에 그 어떤 그 관직이 있는 옛날에 어떤 아주 고위층에 있는 사람, 돌아가신 분 있죠. 장사로 성공하신 분 있죠. 뭐 고 정주영 회장이라니 구인회 회장, 뭐 이병철 회장, 자기가 살고 있는 부근에 무덤이 있다고 치면 거기 가서 또 술도 한 잔 대접하고, 그 다음에 또 자기가 간곡하게 내가 어떻게 하면 옳은 직장을 가질 수 있는지, 직업을 가질 수 있는지 간곡하게 하잖아요. 그렇게 하다가 보면 꿈이 제작이 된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함께 조상에게 부탁하는 것도 내 내용에 따라 부탁하는 게 좋죠. 그래서 꿈을 꾸면은 여기서 어떤 꿈 전문가를 찾아가서 그 어떤 내가 상황을 설명하고 또 꿈속에 나타난 것을 이렇게 보면은 좋죠. 예를 들어 내가 공부를 하고 있는데 공무원 시험 공부를 하고 있는데 시험이 어떤 문제가 나올지 아무도 모르고 있죠. 그리고 있을 때는 자꾸 꿈 기도를 이제 그러니까 할아버지나 엄마한테 자꾸 기도를 하는 거죠. 내가 어디 시험을 어떻게 공부하면 좋냐 이랬을 때 만약에 토끼가 만약에 그 꿈속에 나오는 꿈을 꿨다. 그럼 토끼는 음력 2월 달에 경칩과 춘분이죠. 그러니까 새싹이 올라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는 동쪽이기 때문에 내가 부동산 공부를 만약에 하고 있었다. 그러고 있는데 시험을 어디 나오는지 모르고 있다. 그럼 토끼를 보면 동쪽이기 때문에 일본 사람들이 옛날에 그 부동산 시험 출제 경향을 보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2구, 그러니까 2하고 9하고 합이니까 국업시험을 우선 국업시험을 공부하듯이 국업시험의 그 어떤 정도를 국업, 안 그러면 9회 정도 출제된 것을 공부를 해라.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꼭 그렇지는 않지만 상황에 따라 조금은 달라지지만 그래도 이런 쪽으로 유도를 하라고 하는 어떤 지침을 가르쳐 드린 것입니다. 다음 자는 성공자의 무덤을 찾아라. 그리고 곱의 법칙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